안녕하세요, 그림쟁입니다. 오늘은 또 samyang에서 새로운 라면이 나왔네요. 이게 속 시원한 콩나물 김치 라면이라고 새로 나왔어요. 여기에 콩나물 엑기스 분말이랑 건조한 김치가 들어있대요. 그래서 콩나물과 김치의 개운한 맛이 같이 들어있어서 해장용으로도 좋다네요. 그래서 오늘은 점심에 요걸 한번 끓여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밥을 말아 먹어도 맛있대요. 취향에 따라서 김치와 콩나물을 더 넣어서 먹어도 맛있대요. 그래서 그냥 요것만, 이 콩나물 김치 라면만 한번 끓여서 먹어보고, 추가로 콩나물과 김치를 더 넣어서 끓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두 가지 맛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samyang에서 나온 속 시원한 콩나물 김치라면 같이 먹어보자고요. 자, 한번 내부를 열어볼까요? 면이 있고요. 네, 콩나물 김치라면 플레이크 스프가 있고요. 분말 스프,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네요. 제가 갖고 다 좀 부셔졌네요. 네, 가장 기본으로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끓였어요. 일단 하나를 끓였고요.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콩나물 엑기스 분말을 넣어서 콩나물이 보이지는 않고요. 김치는 건조된 김치라서 김치가 이렇게 보여요. 건조된 김치가 큼직큼직하게 일반 스프에 들어있는 김치 말고, 그러니까 일반 스프에 들어있는 건더기보다는 조금 큰 입자로 김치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콩나물의 개운한 맛이 있네요.
콩나물 해장국집 가면 콩나물 해장국집에 콩나물에 김치 넣어서 끓여주는 해장국 있잖아요. 그 콩나물 맛도 나요. 그렇게 막 많이 맵지는 않은데 칼칼하네요. 칼칼하고 콩나물의 그 시원한 맛도 느껴지고요. 맛이 괜찮은데요? 좋은데요? 한번 면을 먹어볼까요? 아무것도 넣지 않고 그냥 끓였는데도 맛이 좋은데요? 개운한 맛이 나요. 개운한 맛이 나요. 이번엔 김치를 얹어서 김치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렇게 김치랑 같이. 역시 라면은 김치랑 먹어야 돼요. 좋아요. 맛있네요. 이번에도 김치랑 <clears throat> 콩나물의 개운함과 김치의 얼큰함이 있어요. 개운하고 얼큰하네. 새로운 라면의 맛이 느껴져요. 맛있는데요? 이거 잘 만들었네. 김치 건더기도 있어서 김치 아삭아삭 씹히는 맛도 있어요.
일반 라면보다는 <clears throat> 조금 짠 듯해요. 김치가 들어서 그런가? 물을 조금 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낙낙히 넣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밥 말아 먹어야 되는데 국물이 맛있어서 국물을 먹다 보니까 국물을 <laughs> 너무 많이 먹었어요. 밥 말아 먹기로 했는데, 밥을 여기다가도 반, 조금 있다가 김치하고 콩나물 넣은 라면에다가도 반 말아서 먹어야 되겠어요. 그냥 딱 표준 끓이는 방법대로 끓였던 얘도 김치를 하나 얹어서, 네, 이렇게 역시 라면엔 김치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오뚜기 <clears throat> 콩나물 김치라면 별미인데요. 별미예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는데? 자, 이번엔 콩나물도 넣고 김치도 넣어서 한번 더 끓여볼게요. 네, 이번엔 콩나물도 보이시나요? 콩나물도 되게 많이 넣었어요. 콩나물이랑 김치랑, 콩나물이랑 이렇게 김치랑 이렇게 막 넣었어요. 콩나물도 이렇게 콩나물이랑 김치랑 콩나물이랑 이렇게 넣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자, 얘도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더 넣었더니 콩나물도 향이 확실히 콩나물 향이 확 올라오고요. 개운하고 훨씬 낫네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콩나물이랑 김치를 더 넣으니까요, 더 개운한데요. 자, 이제 콩나물과 김치 같이 해서, 네, 어우, 더 푸짐하죠.
콩나물의 아삭아삭함과 김치의 매콤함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돼서 더 진한 맛이 나네요. 맛이 더 진해졌어요. 국물도 같이. 김치는 따로 필요 없겠는데요? 자, 여러분도 한 입 드세요. 맛있겠죠?
어우, 개운해. 어우, 더운 여름에 이열치열로도 딱일 것 같아요. 개운하고 시원해요, 국물 맛이. <laughs> 이거 국물 맛이 시원하다. 이게 참 우리 어린 친구들은 국물 맛이 시원하다 이게 느낌을 잘 모르실 텐데, 저도 어렸을 때는 어른들이 뜨거운 국물 마시면서 어우 시원하다 이러는 거, 그리고 왜 뜨거운 목욕탕 물에 들어가면서 어우 시원하다 하잖아요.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시원하다는 그 맛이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되게 이게 속이 시원해요. 개운해요. 여름에 이열치열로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먹는 거 보니까 맛있어 보이나요? 먹고 싶으시죠? 정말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오늘 점심? 아, 아니다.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오셔서 저녁에 이거 콩나물 김치라면 꼭 끓여 드셔보세요. 어우, 개운하고 매콤하고, 이게 칼칼한 게 피로가 확 풀릴 것 같아요. 스트레스와 피로가 확 풀릴 것 같이 정말 개운한 맛이에요. 오늘 저녁에 꼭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퇴근하시고. 와, 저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 아닌 거 아시죠? 근데 정말 맛있고 개운해요. 라면 2개 끓여 먹고요. 햇밥 200g짜리 하나 먹었어요. 200g짜리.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아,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 속 시원한 samyang 콩나물 김치라면 오늘 퇴근하시고 꼭 끓여 드세요. 정말 개운하게 스트레스에서 확 풀릴 거예요. 오늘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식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